자, 여러분들 한국에는 아파트 문화이기 때문에 전기차는 늘어나는데 충전소는 아파트에다가 만들어주는데 안 그래도 자리가 없어서 죽겠는데 또 맨날 이런 걸로 싸우죠. 전기차 충전하는 자리에 일반차 세우면 새끼들 이거 고발해야 된다, 맨날 이런 걸로 막 싸우고 막 왜 네가 여기다가 세우느냐 막 이런 문제 많잖아요. 그죠? 한국의 현실에는 이것도 뭐 지상으로 올라가라 막 이러고 불난다 막 지상으로 올라가라 그러고 막 싸우고, 그죠? 전기차 충분 의무적으로 3개는 만들어야 된다. 니야 타는 사람이 거주민 중에 몇 명인데 이거 언제 만들고 있냐 막 이러잖아요. 이걸로 많이들 지금 북작북작 시끄럽고 싸우고 계시죠. 이런 현실에서 여러분들의 그 고민과 이런 걱정, 우리나라 현실에 아마 되게 큰 대안이 될 것 같은 좋은 아이디어가 이게 한 5년 전인가 나왔는데 그때 유튜브 영상을 만들까 하다가 그때는 이게 너무 그냥 아이디어만 나오고 그때 뉴욕에서 나왔던 아이디어인데 에이 이게 하는 사람들이 있겠어? 했다가 이번 주에 갑자기 뉴스가 저한테 띡 알람이 와가지고 보고 오 이거 하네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갖고 왔습니다. 뭐냐? 이게 유럽의 무기를 만드는 회사가, 무기 제조업체가, 이분들이 무기를 만드는 분들이야. 뭘 했냐? 이 사람들이 뭐 만드냐? 유럽에 있는 이 회사가 바로 이걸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같이 보실까요? 더 모르지만 충전소에 들어가죠. 충전기가 어딨냐? 바닥에 있습니다. 바닥에. 그래서 앱으로 결제를 하고요. 충전 시작 뭐 이런 거 결제를 하고요. 그러면은 여기 RFID가 있죠. 이렇게 가서 탭하지도 않아도 되고 그냥 이렇게 멀리서 인식을 해가지고 내 전화기 인식해서 그냥 얘가 결제 시작하면은 내가 내 차에서 전선 뽑아가지고 땅에다가 꽂으면 끝인 거예요. 아, 라인메탈은 주로 탱크를 만드는 회사예요. 아. 물론 충전기에 케이블이 없지만 유럽 사람들 들어보니까 유럽 사람들은 차에다가 이렇게 케이블을 들고 다닙니다. 한국도 케이블 좀 들고 다니시죠? 아답터 같은 거. 그러니까 내가 케이블을 갖고 있는 거야. 충전기가 케이블을 갖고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또 술 먹고 운전하시거나 이거 운전 잘 못 하시는 분들 이것도 후진 주차하다가 이것도 밟아가지고 깨지면 어떡하냐. 아이디어는 좋은데 깨지면 어떡하냐 라고 얘기하는 분들을 위해서 시험해봤는데 안 깨집니다. 전혀 문제 없답니다. 그럼 물 부으면 어떻게 되냐? 물 부으면 전기에 이거 방수 된답니다. 방수 되는 거고. 여러분들 이렇게 손으로 충전하는 것도 그거 비 오는 날 하지 말라 막 이런 괴담을 퍼뜨리신 분들도 있지만 그것도 전혀 상관이 없죠. 그죠? 근데 이렇게도 상관없다. 충전되고 있는데 물을 부어도 전혀 전기가 흐르지 않는다.
이런 거요. 이런 아이디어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그냥 옆에 땅바닥에 있는 이거 충전이 얼마나 쉬우냐면은 이 밑으로 고압선이 이렇게 흘러주기만 하면 되죠. 지하로. 한국도 요즘에는 이렇게 전봇대 안 세우고 지하 매립으로 많이 가죠. 저희 집은 옛날에 제가 충전소 그 영상 할 때 저희 집에 매립돼 있는 전선 보여드렸잖아요. 저희 집 다 전봇대가 이 동네 자체에 하나도 없어요. 다 땅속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땅속으로 흐르는 전기선에서 따가지고 그냥 요거 연석 하나만 빼고 이걸로 그냥 교체해주면 돼요. 보면은 모듈형이기 때문에 밑에 있는 이 케이스까지도 다 일체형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만 사다가 그냥 꽂으면 끝이야. 괜찮죠? 아이디어 괜찮죠? 이거 이렇게 해서 꽂아주면 끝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땅에서 나오는 전기랑 연결해가지고 조여서 끝. 괜찮은 아이디어 아니냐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 나는 전기차, 여기는 전기차 자리야, 여긴 전기차 자리가 아니야, 이런 걸 표시할 필요조차도 없다는 거지. 그냥 모든 게 다 전기차가 충전이 되는 세상. 요즘에 중국 가면은 그 내연기관 차를 찾아보기가 어렵다잖아요. 이런 데, 중국 같은 데는 거의 뭐 아마 이건 유럽에서 개발했지만 중국에서 바로 채택할 가능성도 있죠. 뭐 이제 내가 전기차냐, 뭐 네가 내연차냐 이런 거를 굳이 따질 필요가 없는 거지. 이건 전기차만 충전할 수 있어. 그러니까 되게 웃기잖아요. 여긴 전기차만 파킹하는 자리야. 여기는 내연기관차는 주차하면 안 돼. 이것도 너무 웃긴 거잖아. 무슨 여성 전용, 무슨 장애인 전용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걸 우대해줘야 될 의미도 없는데 충전기가 있다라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우대를 해줬잖아요. 충전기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여기에는 반드시 전기자동차만 충전해야 되는 그런 게 이게 아니잖아. 그죠? 이제 아무나 충전할 수 있는 세상. 왜냐면 전기차가 더 많이 늘어나면 이걸 고려해야 된다고 당연히. 그죠? 그런데 이 좋은 거에 아이디어가 댓글들이 악플이 좀 달리는데요. 흥미로운 아이디어지만 뭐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방수 기능이 있지만 이때 안전하냐? 도로 결빙에 안전하냐? 소금 뿌릴 때 어떡하느냐? 강물이 범람하는 경우 어떡하느냐? 여기 연석의 주요 기능 중 하나는 빗물을 배출하는 거다. 악플을 다는 사람들, 악플은 아니지만 뭐 비판적인 댓글을 다는 사람들이 좀 많죠. 비실용적이다. 저거 올리는데 생각해보면 요런 게 문제가 될 수는 있죠. 요런 거. 물이 꽉 차가지고 도로에 이렇게 차면은 사실 이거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있을 때, 요럴 때, 요렇게 빗물이 물에 찼을 때, 여기 전봇대 있잖아요. 전신주. 요럴 때 사실은 전신주에 가서 손을 대면 안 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 전기를 차단을 해줘야 되는데 전기 안 차단하면 여기 전기가 흐르죠. 그러니까 위험하지 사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도로변에 얘가 있어가지고 물에 잠기면 위험하냐? 물론 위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위험할 수 있는데 전신주 역시 위험합니다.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리고 요거 말고 전신주, 그 전봇대 활용하는 충전기도 있다 그러잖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미국에도 전신주를 이용한 충전기가 있었어요. 전신주들이 많으니까 이 근처에다가 파킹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충전하는 아이디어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보다 이것도 이제 전선 따올 필요 없이 이미 전신주에 전기가 들어오는 걸 활용해서 만드는 거니까 이런 것도 좋은데, 이런 거는 아무래도 우리나라 아파트 상황에는, 아파트 충전기 상황에는 조금 맞지 않는 거니까 아파트에 충전기를 다수 늘릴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으로는 이런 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같이 공유하고 아이디어를 좀 나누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갖고 왔습니다. 홍수나면 지하에 매립된 전선들 망가지나요? 아유, 무슨 말씀이에요. 저희 지금 저희 집이 50년 된 집인데 매립된 전선이 망가졌으면 저희도 지금 <laughs> 어떻게 살겠습니까? 제가 지금 유튜브는 어떻게 키고 전기는 어떻게. 오히려 한국에 막 보도블록 매년 까고 막 이러잖아요. 이건 지금 저희가 집에 들어와서 산 지가 15년이 돼가는데 전선 뭐 지하 공사 뭐 이런 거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전선 자체가 법으로 있어요. 1피트인가 2피트 속으로. 저희는 그 뒤에가 잔디잖아요. 저희 집 뒤에 그때 찍었던 거거든요. 이게 저희 제목이 미국에서 전기차 집 앞 충전소를 설치하려면, 저희 집을 보시려면 이걸 보십시오. 저희 집 뒷마당이에요. 모든 선이 땅 속에 맺혀 있거든요. 여기 이게 집으로 들어오는 전선 파워 라인들이 땅 속에서 묻혀서 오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런 걸 들고 와가지고 저 사람이 저희 집에 전선이 지금 어디로 오고 있는지를 감지기로 감지해서 이렇게 페인트 그려주는 거예요. 여기 있으니까 삽질할 때 조심해라 이런 거. 제가 그때 젊었네요. 이게 언제적 영상이냐? 3년 전 영상인데 제가 젊었네요, 그때는. 근데 3년 만에 푹 사갔네. 골프 좀 그만 쳐야지. 이런 식으로 매립돼 있습니다. 그래서 얼지 않는, 저희가 되게 춥고 소금도 많고 막 하는 동네잖아요. 한국보다 훨씬 추웠습니다. 그러니까 신의주 정도, 백두산 그 정도 추위니까. 네, 깊이가 뭐 예를 들어 50cm 밑으로 전선이 지나가거나 뭐 이렇습니다. 아무튼간 근데 삽질할 땐 조심은 해야죠. 네, 아무튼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좋은 정보죠. 이런 좋은 정보 있으면 가져와서 여러분들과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에 좋은 정보 있으면 또 갖고 와가지고 여러분들과 흥미로운 주제로 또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 주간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들 저기 기사에다 올려야 돼. 제가 18,000불어치나 팔아줬어요, 여러분들. 올해. 심지어 올해 수익이 마이너스네. 아씨. 여러분들 그 언론에 나오는 거 믿으면 안 돼. 언론에 막 테슬라가 이것 때문에 올랐다. 막 무슨 뭐 그 로보택시 기대감으로 올랐다. 아니야. 사실이 아니야. 미생이 팔아서 올랐다. 그게 원래 사실인데 그것도 그렇게 쓸 수 없잖아요. 그 뭐 조중동 뭐 그 KBS, MBC 걔네들이 기사를 쓸 때 자, 미생이 팔았기 때문에 이게 올랐습니다 라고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지. 실제로 여러분들 그 뒤에 안 움직이는 검은 손은 누구다? 저다. <laughs>